6월 14일 복된 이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은 로마서 9장 19절에서 33절의 말씀입니다. 그의 선택에 믿음으로 답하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흐름상 내일 본문의 전반부에 해당하는 30절부터 33절은 오늘 본문과 함께 묵상합니다. 창조주 되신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요, 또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심에 대해서 피조물된 우리로서는 어떠한 반론도 제기할 수가 없습니다. 도대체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하여 허물하시느냐고, 또 누가 그 뜻을 대적하느냐라며 분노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럼에도 우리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라고 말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토기장이에게는요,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 쓸 그릇을, 하나는 천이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사실 충분하지 않습니까? 무엇보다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있는 근거도 없지만요, 권한도 없습니다. 아무리 하나님이 그의 진노를 보이시고 그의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시기 위해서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신다 할지라도 어찌 그리할 수 있느냐라고 따질 수가 없습니다. 반대로 영광 받기로 예비하신 바 긍휼의 그릇에 대해서는요, 그 영광의 풍성함을 알게 하고자 하셨을지라도 우리로서는 무슨 말을 할 수가 있겠느냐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감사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더군다나 감사한 것이 그 그릇이 바로 우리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 중에서뿐만이 아니라 이방인 중에서도 부르심이 있게 하셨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택이고요, 하나님의 초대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선지자 호세아도 그렇게 이해되지 않는 하나님의 그 일하심이지만 그저 순종하게 되는데, 내가 내 백성이 아닌 자를 내 백성이라고 선언할 뿐만이 아니라 사랑하지 아니한 자를 사랑한 자라고 부르기까지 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온전히 인정하는 자에게 주어진 은혜인데요, 이것을 인정하지 못하면 역으로 이미 그 은혜 가운데 거하였을지라도 상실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이스라엘에 관하여 그 사실을 말씀해 주시는데요, 오늘 본문 27절부터 29절이 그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의 회복을 위한 하나님의 일하심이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제 우리의 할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택의 정당성을 가져오게 한 근거가 우리의 할 일이 무엇인지를 말해주는데요, 지금까지 논의된 내용의 근거가 다음과 같습니다. 의를 따르지 아니한 이방인들이 의를 얻었으니 곧 믿음에서 난 의요 의의 법을 따라간 이스라엘은 율법에 이르지 못하였다라는 거예요.
없는 자는 있게 되고 있는 자는 없게 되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어찌 그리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유는 분명합니다. 이는 그들이 믿음을 의지하지 않고요, 행위를 의지했기 때문이다 라고 오늘 본문은 밝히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부딪힐 돌에 부딪히는 것인데요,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신 예수님을 인정하기 위한, 곧 구주 삼기 위한 과정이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당신에 대한 믿음을 예수님으로 요구하셨습니다. 이를 위해 하나님은 걸림돌과 거치는 바위를 시온에 두셨고, 그렇게 그를 믿는 자는 하나님의 보호로 인해 절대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게 되는 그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여러분, 구원이지 않습니까? 예수님으로 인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 필요한 것은 그저 믿음뿐입니다. 그런데 이 믿음이 누구에게나 열려 있지만 아무나 소유할 수는 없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에 의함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내게 그 선택이 머물렀고 그래서 하나님을 깨달았다면요, 오늘 그리스도 예수에 대한 믿음의 고백으로 하나님을 향하여 당당하게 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 아니겠어요? 그리고 그 감사에 하나님은 기쁨으로 응답하게 되시는데요, 하나님 당신을 기뻐하시는 우리에게 놀랍도록 은혜를 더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답하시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능력의 주인공으로 일어서시는 여러분들의 귀하고 복된 오늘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